지금 냅다 쌩얼인데 어제 좀 늦게 자가지고 지금은 열두 시예요. 오늘, <laughs> 오늘 개강하는 날이거든요? 간단히 밥을 먹고 학교를 가야 해가지고 요즘 제가 잘 먹고 있는 쉐이크. 아까랑 완전히 다른 사람이 나타나 버렸죠? 옷을 입어볼 건데 뒷 배경이 굉장히 달라졌죠? 제가 생각을 해보니까 이사하고 나서 브이로그를 한 번도 안 찍었더라고요. 저는 옷이 진짜 너무 많아져가지고 원래 살던 집보다 조금 더 큰 집으로 이사를 왔는데요. 이렇게 옷을 정리를 해놨고 이걸로도 지금 부족해서 사실 옆에 아직 택배 박스가 있는 <laughs> 상태로 살고 있거든요. 정리가 다 안 된 상태라서 집이 조금 더러울 수도 있다는 점. 오늘은 밖에 비가 와가지고 여기 이미 입을 걸 꺼내놨는데 이런 나일론 스커트를 입어줄 겁니다. 특이하게 주머니 부분이 이렇게 고무줄 형태로 되어 있어서 입었을 때 특이한 모양이더라고요. 이거를 입어줄 건데 여러분 비 오거나 막 엄청 습할 때 치마 입으면은 허벅지 사이 쓸리고 너무 아프잖아요. 그래서 저는 바지를 별로 안 좋아하는 편이라서 아픔을 <laughs> 견디고 살았는데 최근에 좀 괜찮게 알게 된 제품이 있어가지고 오늘도 그거를 한번 착용을 하려고 합니다. 짜잔. 얘가 그냥 일반 속바지처럼 생겼지만 여기 가랑이 부분이라고 하나요? 여기에 면이 한 겹 더 되어져 있어서 그냥 팬티로 입어도 되는 제품이에요. 속바지 입으려면 팬티 입고 속바지 입고 이렇게 입어야 되는데 또 불편하기도 하고 속바지 같은 경우에는 제가 왜 싫어하냐면 막 이렇게 말려 올라가잖아요. 위에는 막 내려오고 <laughs> 살쪄가지고 요거는 제가 입어보니까 진짜 안 말려 올라가는 거예요. 이거를 한번 소개를 시켜드려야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오늘 또 가져오게 되었네요. 사실 이게 재고 수량이 많이 남지 않았대요. 그래서 아마 제가 소개시켜드리는 게 마지막일 수도 있어가지고 치마 좋아하시는 분들은 오늘 영상 끝까지 봐주시면 아주 좋은 혜택을 얻어가실 수 있을 겁니다. 이렇게 쫙쫙 늘어나는데 안 말려 올라간다는 게 너무 신기한 거예요. 제가 이거를 오늘 소개시켜드리기 전에도 진짜 자주 입어봤었는데 아니 이게 진짜 너무 편해요. 너무 편하고 치마 입으면 제일 아픈 부분이 여기잖아요. 딱 이렇게 잡아줘가지고 마음에 듭니다.
전에 제가 영상에서 소개시켜드린 적 있는 캐비 안에 달려있는 나시거든요. 얘가 모달 재질이라서 엄청 부드럽고 좋은데 제가 거의 노브라로 살고 있어가지고 웬만해서는 브라 착용을 안 하는데 보통 이런 나시 착용할 때는 제가 니플 패치 썼단 말이에요. 근데 이 제품 알게 된 뒤로는 계속 이것만 쓰고 있습니다. 방금 이렇게 앉았다가 일어났는데도 여러분 또 안 말려 올라가요. 이거 진짜 너무 마음에 들어요. 어쩌다 보니 무채색룩이 되어버렸는데 <laughs> 한쪽을 이렇게 내릴 수 있게 만들어진 티셔츠예요. 아, 머리를 어떻게 해도 풀릴 것 같아가지고 하하, 목이 좀 허전하니까 착장이 약간 이런 느낌이거든요. 되게 기장이 긴데 이거보다는 안에 나시가 같이 나오는 게 더 이쁠 것 같아서 이런 끈 있죠? 그래서 뒤에서 한번 묶어줘요. 이거를 안으로 넣어주면 짜잔! 완전 무채색 룩 완성. 그리고 오늘은 비가 오니까 들고 다니기 너무 좋고 노트북까지 다 들어가고 너무 튼튼한 들어주겠습니다. 저 벌써 학교 다니기 싫어요, 여러분. 어떡하지? 신발은 원래 레인부츠를 신을까 하다가 요거
저 진짜 쇼츠 되게 많이 봤거든요.
네. 아, 진짜요?
네.
감사합니다.
저번에 디스텔도 같이 들었는데 그때 가끔 브이로그에 구독자분이 알아봤다고 올리시길래 <laughs> 아는 척해도 되는구나 싶어서 어머, 너무 신기해요.
아, 그래요? 네. 어, 정말 너무 감사하다. <laughs> 감사합니다. 그래, 다음 주에 보자.
안녕. 지금 베란다에서 동생이 빨래를 널고 있어요. 저는 또 학교를 가야 되는데 수업은 휴강이라서 없거든요. 마지막 학기라 가지고 졸업을 할 수 있는지 없는지 그 체크를 해주는 기간이어서 확인을 하러 갈 겁니다. 오늘 입을 옷은 이거 샵사이다 하울 할 때 보여드렸던 옷인데 사실 입고 나간 적이 한 번도 없거든요. 오늘도 요거 같이 입어줄 겁니다. 상의는 요걸 입어줄 겁니다. 이게 이렇게 돼 있어서 여기만 파인 건 줄 알았는데 입으니까 이렇게 되는 옷이더라고요. 근데 요즘 날씨에 입기 딱 괜찮아가지고 이거 입어줄 건데 원래는 니플 패치만 붙일까 하다가 이거 같은 검정색이니까 끈 두 개 보여도 괜찮을 것 같아서 같이 입어주려고요. 날씨가 많이 풀렸어요, 여러분. 카고치마로 갈아입어. 이게 더 낫겠죠? 이렇게 입을까? 얘도 괜찮아 보이는데? 그쵸? 어떻습니까? 발 밑에 리본 묶을 수 있는 게 있는데 내려서 입는 게 더 예쁜 것 같더라고요. 뭔가 여기가 허전한 것 같아가지고 짠 해줄게요. 여기 옷장이 새로 생겼죠? 다 정리가 안 된 상태긴 한데 어떻게 생겼는지 이따 보여드릴게요. 오늘 가방도 저번이랑 똑같은 거 <laughs> 가져가야겠는데요. 아 그리고 맥세이프 카드 지갑 샀거든요? 다이소에서. 근데 진짜 쓸만한 것 같아요. Good.
미쳤다.
우연이야, 우연.
난 이제 집 가.
부럽다. 수업 환경?
어, 나 끝났어, 오늘. 근데 내 내일 공강. 아, 하긴 넌.
나, 나 시간표 볼래?
야, 이미 알아.
<laughs> 학교에서 이렇게 카메라를 들고 돌아다니다.
오 분이면 끝나.
근데 내가 계산하는 거랑 다 틀리면 진짜 큰일 나겠다.
기초 교양은 크게 문제 없어 보이고요.
네.
종합 교양도 문제 없어 보이고, 학생 타전공 기초 두 개 들으셔야 되는데 타전공 기초를 지금 본 계열로 선택을 해야 되는데 공학 계열이에요.
네. 네. 어, 그러면 이 공학 계열 말고 다른 걸 두 개 들어야 된다는 뜻이에요?
예, 본 계열의 선택이니까.
나 이거 공부해가지고 완벽히 이해했어.
나 이해를 못하겠어. 야, 너 볼펜 있어?
내가, 내가 도와줄게.
너 이러라고 운명적으로 만났나 보다, 야.
미쳤냐, 진짜 개웃겨. 이게 뭔 일이라? 같이 졸업은 해야 될 거 아니야. 자, 여기서 너가 한 거를 수업 들은 거를 체크 밑줄이고.
다른 거 혹시 또 겹치는 거 있어? 객체지향도 들었어?
객체지향이랑 나 이거 뺐어. 둘 다 들었거든? 야, 근데 뭐 어떻게 졸업은 해야지. 뭐 들어야지 뭐.
그치.
저 같은 친구를 둔 소감은
아휴, 다행이다, 야.
사 학년 때 일 학년 전공 기초를 두 개를 들을
야, 내 거보단 낫잖아.
이게 사 학년 이 학기가 맞아?
소유욕이 엄청나구만. 어머, 너 끈 뭐야?
야.
야, 끈, 끈 물었다. 어떡해. 끈, 끈 안 물어.
영수증 드릴까요?
아니야, 괜찮아.
준비되면 말씀드릴게요.
네.
진짜 귀엽다.
오랜만이야.
와, 너무 귀여워.
아, 귀여워. 진짜 귀엽다. 동생이랑 밥 먹을 거야.
냄새가 좋아.
오! 이거 먹고 빨리 편집 마무리해야 돼. 오늘은 제가 좀 늦게 일어나가지고 빨리 나가야 되는데 이거 입어줬고 바지는 핑크 그레이가 들어간 제품으로 입을 건데 여기 옆에 지퍼가 달려있어서 뭔가 다 열어서 입는 게 제일 예쁜 것 같더라고요. 요거 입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네. 안녕. 내일 오전에 학교 가기 전에 촬영을 세 시간 해야 되거든요. 그래서 그거 촬영 준비하는 거를 좀 보여주면 좋을 것 같아가지고 급하게 카메라를 켜봤어요. 옷 입다 말고. <laughs> 전 촬영 가기 전에 캐리어에다가 이렇게 다 짐을 싸는데요. 코디 시안을 짜가지고 이제 컨펌을 받고 촬영을 하는 거거든요. 촬영 전날인데 오늘 택배가 와가지고 하나씩 입어보면서 피팅 체크도 하고 뭔가 더 부족한 부분이나 머리는 어떻게 할지 뭐 이런 것들을 체크하는 작업을 먼저 하는데, 이번에 올드머니 룩이 유행을 하잖아요. 그래서 올드머니 룩 느낌을 내면서도 살짝 힙한 느낌으로 코디를 하면 좋을 것 같아가지고 들을 골라봤는데, 이제 얘, 이제 얘가 투웨이니까 이렇게 중간으로 해서 입고, 그래서 이렇게, 이렇게 입으면 괜찮죠?
음.
이것도 괜찮다. 왜냐면 보면은 요런 그 실밥, 이런 실밥 색이 얘랑 똑같아. 이 옷이랑 어울리는 색으로 실밥을 해놓잖아. 그래서 바지랑 어울리는 상의를 찾고 싶다라고 하면은 특히 데님인 경우에 요런 실밥 색을 보면 돼. 아무튼 내일은 이거 입으세요.
예.
네. 저 씻고 왔고요. 아, 수분크림 안 발랐다. 이런 모습도 종종 보여드리려고 합니다. 이게 진짜 저니까요. 새벽 세 시고 내일 아홉 시부터 촬영이거든요. 내일 또 촬영을 갔다가 학교를 가야 돼요. 뭐든 쉬운 게 없습니다, 여러분. 저 옷에 집중을 하면 시간 가는 줄 모르는 것 같아요. 제가 방 정리가 다 안 되긴 했는데 저의 옷방처럼 생겼지만 사실 그냥 방입니다. 행거 뒤에는 침대가 있어요. 보여드릴까요? 지금 이렇게 생겼거든요. 일로 들어오시면 아직도 행거가 있는데 여기서 이렇게 뒤를 돌면 <laughs> 침실이 나옵니다. 여기 옆에는 아까 보여드렸던 그 행거들인데 패브릭 포스터를 이 커튼 링을 사가지고 달아놨어요. 그래서 공간 분리 겸 먼지 제거. 방 정리 다 되면 제대로 한번 소개시켜드리는 걸로 하고, 아 그리고 제가 이번에 사각 팬티 가져오면서 다른 제품들도 껴서 구성을 하면 좋을 것 같아가지고 제가 또 seamless 좋아한다고 했잖아요. seamless 팬티로 나온 게 있는데 그 제품도 제가 같이 테스트를 해봤었거든요. 그 제품이 상당하더라고요. 오늘도 씻고 나와가지고 착용을 하고 있는데 여러분들도 이 편함을 좀 느껴봤으면 좋겠네요. 그럼 저는 진짜로 자보도록 하겠습니다. 내일 봐요. 안녕 여러분. 스튜디오에 도착을 했는데요. 짱 넓죠?
아니 약간 택시기사분이 나한테 공항을 가니에요. 그래서 촬영 간다 했거든요. 그랬더니 내릴 때 짐을 좀 내려주시겠다면서 짐을 내려주시고 저한테 촬영 가는 장소가 어디냐요. 그래서 뭐 여기 가깝다. 짐을 들고 같이 가주겠다? 약간 이런 식으로 말씀하시길래 <laughs> 저 혼자 갈 수 있어요? 이러고 그냥 냅다 뛰어왔습니다. 웃기죠? 안녕 여러분. 저는 집에 와서 동생이랑 저녁 먹고 누워서 좀 쉬다가 영상 하나 올리고 택배가 왔는데 같이 뜯어보려고 카메라를 켰거든요. 이번에 리치무드에서 또 가을 신상이 잔뜩 나왔더라고요. 안 그래도 제가 리치무드에서 쇼핑을 한번 하려고 했는데 그냥 또 선물로 보내주셔가지고 리치무드에서 선물이 왔고, 그다음에 제가 이번 영상에서 내내 보여드렸던 제품들 있잖아요. 그거를 제품을 제가 직접 보여드려야 될 거 아니에요? 근데 이제 이너웨어다 보니까 뭔가 제가 몇 달 동안 좀 입었던 거를 보여드리기가 좀 그, 그렇잖아요? 그래가지고 제가 새 거를 요청을 해서 받았거든요. 그거부터 뜯으면서 공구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짠! 제가 이번에 진행하는 제품은 이렇게 딱 세 가지 제품이거든요. 이거는 보신 적 있으시죠, 여러분? 브라테이프로 바디코랑 처음 인연이 닿게 되었는데 이거를 시작으로 또 새로운 제품들도 많이 보내주셔서 제가 계속 입어보다가 요놈 좀 괜찮은데? 라고 한 제품들만 또 모아가지고 제일 저렴한 금액으로 공구를 가져왔습니다. 일단 제가 너무너무 영상에서 강추드렸던 요 달달 사각 팬티, 사실 얘가 팬티로 나온 제품이라서 가운데 부분이 원단이 하나가 더 덧대어 있거든요. 이거 하나만 입어도 되는 제품입니다. 이렇게 완전 잘 늘어나는 재질에 이거를 입었을 때 뭔가 잡아주면서 착 달라붙는 느낌이라서 그런지 활동을 할 때 진짜 불편함 하나 없이 너무 편안해가지고 이게 이제 바디코 단종 제품이래요. 근데 제가 이 제품 너무 좋아가지고 영상 찍고 싶다고 했더니 재고가 없다고 하시는 거예요. 그래서 아, 재고가 많이 없으면 좀 저렴한 가격에 저희 구독자분들한테 뿌려도 괜찮을까요? <laughs> 라고 이제 제안을 먼저 드렸는데 또 흔쾌히 알겠다고 해주셔가지고 바디코 측에서 마리모드를 위해서 이 재고를 그냥 홀드를 하고 있었다고 합니다. 거의 제가 지금 독점을 해왔습니다, <laughs> 여러분. 치마는 입고 싶은데 허벅지 쓸리는 것 때문에 진짜 고민이신 분들 많으시잖아요. 너무너무 괜찮은 가격이니까 이번 기회에 한번 가져가 보시길 추천드립니다.
그리고 두 번째 구성품은 뭐냐면 애착 스킨 팬티인데요. 제가 전에 이너웨어를 설명하는 영상에서 seamless 재질을 되게 좋아한다고 말씀을 드렸었거든요. 제 마음에 쏙 드는 seamless 팬티를 <laughs> 발견을 해가지고 이번에 이 달달 사각 팬티 진행하면서 seamless 재질 팬티까지 같이 묶어가지고 좀 소개를 시켜드리면 좋을 것 같아가지고 얘도 가져왔습니다. 이 봉제 라인 자체가 너무 깔끔하게 나있는 seamless 재질이에요. 그리고 seamless가 한번 빨고 나서 막 겉에 다 일어나고 막 난리도 아니거든요. 요거는 이제 제가 여러 번 빨래도 해봤는데 가장자리 부분이 깔끔하게 마무리가 되는 점이 너무너무 좋았고 입었을 때 착용감이 너무 좋았어요. 댓글 보니까 저처럼 seamless 좋아하시는 분들이 꽤 있는 것 같더라고요. seamless 팬티 사보고 싶으신 분들한테도 이 제품 추천드릴게요. 마지막 구성품은 브라 테이프인데요. 이거는 제가 전에도 영상에서 한번 소개해드린 적이 있는데 누브라 같은 경우에는 양쪽으로 이렇게 붙여서 모으는 기능이잖아요. 근데 얘는 이제 진짜 테이프 같은 느낌이에요. 옷 모양대로 자기가 모양을 마음대로 만들어서 <laughs> 붙일 수 있다는 게 제일 큰 강점이었고 얘를 약간 데일리로 착용하기에는 부담스러운 느낌이 있을 수 있지만 좀 중요한 행사라던가 좀 특별한 날에 쓰기에 좋은 제품이라서 저번에 제가 할인 혜택 가져왔을 때 놓치신 분들 이번에 또 한번 써보시면 <laughs> 좋을 것 같아서 얘도 한번 껴봤습니다. 그래서 제가 준비한 구성품은 이렇게 세 가지인데 이거 각각 구매하실 수도 있지만 이 제품들 사실 좀 생소하고 구성이 너무 같은 제품들로만 되어 있으면 부담스러우실 것 같아서 세트 구성을 또 만들어 왔거든요. 이거 제품 하나하나 하나 다 그냥 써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모염 세트라고 해가지고 구성을 만들어 왔는데 정상가로는 육만 원대인데 자사몰에서는 사만 원대로 구매 가능하시거든요. 근데 제가 이제 좀 할인 좀 해주세요 <laughs> 해가지고 요거 세 가지에 이만 구천구백 원으로 가져왔습니다. 저도 유튜브를 하면서 다양한 제품들을 체험해보기도 했고 직접 체험을 해보고 나니까 나한테 맞구나 이런 걸 이제 판별을 할 수가 있어서 그래서 그냥 이거 세 개 다 한번 써보시라고 이렇게 세트 구성 가져온 거니까 저는 요 구성 추천드립니다. 그리고 제 인스타그램 들어가시면 제품이 어떨 것 같은지 기대평 작성해주시면은 요 애착스킨 팬티를 한 장 보내드리는 이벤트까지 하고 있고, 그리고 제가 진짜로 소개해드리고 싶은 제품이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좀 배송비 부담 없이 즐기셨으면 좋겠어서 제 사비로 여러분들의 배송비를 부담하기로 했습니다. 요 공구 관련 안내사항은 더보기란에도 적어놓을 거고 인스타그램에도 공지가 되어 있고 또 고정 댓글로도 남겨놓을 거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한 번씩 읽어보시고 이번 공구 참여하시는 거 추천드릴게요.